복잡한 일상에 찌든 내 모습, 올레길을 걸으며 제주바람으로 말끔히 닦아내보자.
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 수가 있을지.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
신나는 주말, 오늘은 뜻깊게 보내볼까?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시원한 물 한 모금 마시고 캬! 별도봉으로 출발!
웅장한 모습으로 서 있는 별도연대. 낮에는 연기로, 밤에는 횃불로 마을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해준 고마운 통신수단이다.
멍하니 앉아서 쉬기도 하고 가끔 길을 잃어도 서두르지 않는 법.
별도연대가 위험하지 않게 옆을 지켜주는 환해장성.
언젠가는 나도 알게 되겠지.
이 녀석 덕분에 제주도가 평화의 섬으로 남아있는 것은 아닐까?
이건 나에게 가르쳐줄 테니까. 촉촉한 땅바닥 앞서간 발자국 처음 보는 하늘 그래도 난 이 끈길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산뜻한 풀내음, 시원한 파도 소리. 별도봉에서 바다를 바라본다는 건 정말 아름다워.
새로운 풍경에 가슴이 뛰고 별것 아닌 일에도 호들갑을 떨면서 나는 걸어가네.
이제 다시 출발!
휘파람 불며 때로는 넘어져도 내 길을 걸어가네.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애기 업은 돌, 고기잡이를 나간 남편을 기다리다 아이와 함께 돌이 되어버린 아내. 얼마나 오래 바다를 바라보았을까?
바다와 완전히 맞닿은 길.
이어진 길을 천천히
저 멀리 내귀처럼 빨간 등대가 있다.
정든 이 거리를 나는 가끔 그리워하겠지만
이곳은 옛 제주 해상교통의 관문인 화북포구. 제주에 부임하는 관리들과 유배인들이 이곳을 통해 제주로 들어왔다고 한다. 시간이 멈춘 듯 역사와 전통이 가득한 이 길을 계속 걸어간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어부들의 안전을 위해 바다의 신을 모시는 신당 해신사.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해신사의 처맛깃이 내 맘을 설레게 한다. 제주의 군사적 방어시설인 화북진성을 지나 새로운 풍경을 만나러 가자.
꿈에 보았던 그 길, 그 길에 서 있네. 그 길에 서 있네.
이야, 올레길을 걷다 보니 이런 귀여운 진돗개도 만나네? 나에게 더 뜻깊은 길을 안내해주지 않겠니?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진돗개가 안내하는 곳은 고늘동. 안내해줘서 고마워. 안녕. 잃어버린 마을 고늘동. 제주 4.3 사건으로 인해 황폐화되어 지금은 세월이 흘러 그 옛터만 남아있다. 이 들꽃들은 옛 사람들의 아픔을 기억하고 있겠지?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산과 바다,
돌과 나무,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이 모든 것이
어우러진 곳, 그녀와 함께 걷고 싶은 곳,
수평선을 바라보며
그와 함께 걷고 싶은 곳,
햇살이 웃고 있는
가족과 함께 걷고 싶은 곳.
친구와 함께 걷고 싶은 곳.
곳으로 가네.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 휘파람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
랄랄라.
사랑을 걷다 올레 18코스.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